아, 맛대가리 더럽게 없어 보이네. 아니, 저런 집을 누가 가?
아이고, 참 장사도 안 되는데 참으로 거슬리네. 어이, 나 듣겄다.
너튜브 보고 한 말이에요.
아이고, 참. 근데 이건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, 이거. 아주 오지게 말을 더럽게 안 들어 처먹네, 이거. 아이고, 참.
사장님, 그거 저한테 하는 말이죠.
아닌데? 이거한테 한 말인데? 아유, 장사도 더럽게 안 되네, 이거. 아유.
저기
어서 오세요.
떡볶이 1인분하고 순대 1인분 주세요.
네, <laughs> 잠시만 기다리세요. <laughs>
좀만 꾸미면 딱 내 스타일일 것 같은데?
여보세요?
여보고 나발이고 월세는 언제 줄 거요?
아우, 사장님, 안 그래도 제가 전화 드리려고 그랬어요. 제가 최대한 벌어가지고 어떻게 좀 맞춰드릴게요.
맨날 가게 파리만 날려서 언제 줄 건데?
아유, <laughs> 우리 손님 계신데 듣는 손님 기분 나쁘시겠다. 손님이 파리도 아니고. <laughs>
중간에 나도 이제 못 참아. 오늘까지 월세 못 내면 당장 가게 빼.
아니, 그렇게 가게를 빼라 그러시면 우리 어떡해요. 아, 제가 최대한 모아가지고 어떻게든 맞춰드리겠사옵니다. <laughs>
왜 이렇게 기름져? 그렇게 알아 그럼.
저 인터넷 대출업체죠? 아, 제가 급하게 50만 원이 좀 필요한데요. 예. 에? 아니, 50만 원밖에 안 꿨는데 뭔 놈이 이자를 이렇게 자꾸 달래? 참말로. 아유, 나는 못 내. 아유, 참. 아우, 참 진짜. 아니, 원금도 다 갚았는데 왜 이렇게 자꾸 돈을 내라 그러는 거야, 정말. 아우, 머리야.
사장님, 어디서 돈 빌렸어요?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최대 오빠 있는데 어떻게 소개 좀 시켜드려요?
지인 연락처 달라길래 넘겨버렸는데 하, 다행이다. 아직 효연이까지 연락은 안 갔나 보네. <laughs> 테디 오빠는 무슨. 됐어. 배 안 고파? 뭐 좀 만들어줄까?
뭐야 사장님, 맨날 떡볶이만 먹으라고 그랬으면서.
참. 오늘은 라볶이다잉. 하, 참 진짜.
여보세요? 아니, 우리 가게 번호는 어떻게 한 거예요? 아니, 원금도 다 갚았는데 뭘 자꾸 내라 그러는 거예요, 정말. 아, 저는 더 낼 돈이 없어요. 아, 끊을게요.
혹시 얼마 빌리셨는데요?
네?
제가 좀 도와드릴게요.
그냥 월세가 급해가지고 한 50만 원 급하게 빌렸죠. 아니, 그런데 이자가 30%씩 매일 늘어나는 거예요. 아, 이거 봐, 이거 똑똑 전화가 이렇게 맨날 온다니까, 내가. 아유, 겁이나. 최대 오빠 나 소개받고 그래야 되나.
그럼 제가 채무자 대리인 제도를 신청해보세요.
채무자 대리인 제도?
대한법률구조공단이라는 곳에서 불법 사채로 피해를 입은 분들에게 변호사를 지원해주고 있거든요. 저도 거기 소속 변호사고요. 그리고 이 집 떡볶이 단골이고요.
아, 그 맨날 이 구석배기에서 떡볶이 먹던 그 찐따 청년.
찐따요?
아, 그게 어머나, 변호사 선생님이었구나. 세상에. 그럼 앞으로 뭐가 달라지는 거예요? 나 어떻게 해야 돼?
사장님이 채무자 대리인 제도를 이용하면 법률구조공단 변호사가 사채업자에게 사장님이 변호사를 선임했다고 통보를 해요. 그때부터 사채업자는 변호사랑만 연락이 가능하고요. 만약 이걸 위반할 시 최대 2천만 원의 과태료고요.
어머나 세상에. 아우, 우리 변호사 선생님 멋져 불어. <laughs> 근데 선임 비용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?
무엇보다 무료랍니다.
무료. 어머, 웬일이야. 내가 너무 고마워서 눈물이 다 나네, 내가.
떡볶이 오래 팔아주셔야 돼요.
아,
사장님! 지금 사장님이...
사장님, 내 번호 어디 팔아넘겼어요? 사장님!
변호사님이야, 변호사님.
네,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보호해드릴게요.